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월가월부 시청자 여러분. 실리콘밸리 특파원 이덕주 기자입니다. 저는 여기 애플의 본사가 있는 쿠퍼티노의 애플파크에 와 있습니다. 최근 애플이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다시 세계 기업 시가총액 1위를 탈환했습니다. 애플은 어떻게 지금처럼 세계 1위의 기업이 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과연 애플이 세계 최초의 4조 달러 가치의 기업이 될 수 있을지, 애플의 지금을 만든 결정적인 순간 5가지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애플은 2013년 미국 기업 시가총액 1위에 오른 후 오랜 기간 1위를 차지해왔습니다. 2019년 일시적으로 마이크로소프트의 1위를 빼앗긴 적이 있었고 올해 상반기에도 1위를 빼앗긴 적이 있었지만 지금은 다시 1위로 복귀했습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에 대한 대응이 늦었다는 평가를 받았던 애플은 지난 6월 WWDC에서 애플 인텔리전스를 공개한 이후 주가가 상승하기 시작해서 2024년 7월 16일 기준 시총 3.6조 달러까지 올랐습니다. 애플이 최초의 4조 달러 기업이 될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죠. 1976년 설립된 애플, 2년 후면 설립 50년이 되는 꽤 오래된 아저씨 기업입니다. 애플은 그 자체가 개인용 컴퓨터, 즉 PC의 역사라고 해도 될 정도로 컴퓨터 산업에 엄청난 영향을 끼쳤습니다. 1970년대만 해도 컴퓨터는 큰 기업들이 소유한 것이지 개인이 소유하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웠는데요. 하지만 70년대 말부터 개인이 구매해서 집에서 쓸 수 있을 만한 컴퓨터가 등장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도 반도체와 컴퓨터 산업의 중심이었던 실리콘밸리에 괴짜 너드 두 사람이 있었는데요. 공교롭게도 스티브라는 같은 이름을 갖고 있었죠. 바로 스티브 잡스와 스티브 워즈니악. 두 사람은 개인용 PC를 만들겠다는 비전을 공유하고 있었는데요. 스티브 워즈니악이 자신의 집에서 수제로 만든 애플 1 컴퓨터를 기반으로 만든 것이 애플 2 컴퓨터. 스티브 워즈니악이 애플 2의 기술적인 면을 책임졌다면 스티브 잡스는 돈을 끌어오고 영업을 하고 마케팅을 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1977년 등장한 애플 2는 훌륭한 기술적 완성도와 적당한 가격, 훌륭한 마케팅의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면서 초대박 성공을 거둔 컴퓨터가 됩니다. 출시 이후 15년 동안 500만에서 600만 대가 팔렸다고 하니 PC의 진정한 대중화를 이끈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애플2를 만들어서 대성공을 거둔 것은 지금의 애플을 만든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티브 워즈니악은 천재적인 엔지니어였고 스티브 잡스는 천재적인 제품 개발자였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20대 초중반이라 경영을 잘 몰랐습니다. 신경질적이고 완벽주의 성향에 막말을 일삼는 20대 스티브 잡스는 누가 봐도 경영자의 재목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애플의 첫 CEO는 스티브 잡스가 아니라 외부에서 데려온 마이클 스콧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스티브 잡스와 충돌을 빚으며 물러났고 애플에 초기 투자를 하면서 대주주가 된 마이크 마쿨라가 경영자가 잠시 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마쿨라가 1983년 영입한 펩시콜라 사장 출신의 존 스컬리가 애플의 CEO가 됩니다.
이 당시 스티브 잡스는 실리콘밸리의 제록스 연구소에서 목격하게 된 그래픽 유저 인터페이스에 꽂히게 되는데요. 이 GUI가 진짜 PC의 시대를 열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그가 주도해 내놓은 두 개의 컴퓨터, 리사와 맥킨토시가 모두 실패하면서 스티브 잡스는 위기에 몰리죠. 결국 CEO 존 스컬리와 갈등을 빚은 후 1985년 애플에서 스스로 물러나게 됩니다. 사실상 쫓겨난 것과 다름없었습니다. 잡스가 떠난 이후 애플은 몰락의 시기를 겪었습니다. 맥킨토시가 자리를 잡긴 했지만 IBM 호환 PC들에게 PC 시장을 결국 빼앗기는 과정이었습니다. IBM 호환 PC란 IBM이 애플에 대항하기 위해 만든 일종의 PC 규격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윈도우 OS와 인텔 CPU만 사용하면 어떤 회사라도 이 PC를 만들어서 시장에 팔 수 있었죠. 개인이 여러 부품을 사서 직접 PC를 조립할 수도 있었습니다. 과거 PC를 사용해 보신 분이라면 기억하시는 XT, AT, 386 같은 것이 이런 IBM 호환 PC입니다. 규격화되고 커스텀이 불가능한 애플2나 맥킨토시와 달리 IBM 호환 PC는 자유롭게 조립이 가능하고 확장이 가능했습니다. 수많은 제조사들이 등장할 수 있었죠. 치열한 경쟁이 있다 보니 PC의 가격은 계속 떨어졌고 CPU와 윈도우는 세대를 거듭할수록 성능이 좋아졌습니다. 애플은 이들과 경쟁에서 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 1996년 애플은 파산 직전의 위기에 몰립니다. 당시 애플에게 필요한 것은 제대로 된 OS였는데요. 자체 개발 능력이 되지 않으니 외부 업체를 인수하는 것을 검토합니다. 공교롭게도 창업자 스티브 잡스가 퇴사 후 만든 회사인 넥스트가 후보 중 하나였죠. 1996년 애플은 넥스트를 인수하고 스티브 잡스는 처음에는 기술 고문으로 애플에 복귀합니다. 그리고 1997년에는 CEO로 취임하면서 애플을 되살리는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복귀한 잡스는 바로 엄청난 성과를 내지는 못합니다. 차근차근 애플의 체질을 개선해 나갔죠. 하지만 1998년 내놓은 올인원 PC인 아이맥, 2001년 등장한 자체 개발 OS인 맥 OS X를 내놓으면서 착실히 빌드업을 해나갔고 2001년 휴대용 음악 플레이어인 아이팟을 내놓으면서 본격적인 잭팟을 터뜨립니다. 참신한 휠 모양의 디자인과 수천 곡이 들어가는 아이팟은 이후 6년간 1억 대 이상이 팔리면서 애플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올리죠. 결국 1997년 창업자 스티브 잡스의 복귀가 애플을 부활시켰고 지금의 애플을 만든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던 것이죠. 이때 이후 애플은 새로운 기업으로 재탄생했고 다시 창업됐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어떤가요? 두 번째 결정적 순간으로 충분하죠? 세 번째 결정적 순간, 아이폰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겠죠? 아이팟의 성공은 아이폰의 성공에 비하면 세 발의 피에 불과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당시 빠르게 성장하고 있던 휴대전화 시장에서 기회를 받고 무엇보다 키보드가 없는 전화기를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이미 휴대전화는 소형 컴퓨터로 발전을 하고 있었지만 이를 폭발시킬 기점이 되는 무언가는 찾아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을 폭발시킨 것은 누가 뭐래도 2007년의 아이폰이었습니다. 터치로 이루어지는 아이폰 인터페이스는 맥킨토시가 GUI를 처음 대중화시킨 것처럼 컴퓨터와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을 뜻하는 유저 인터페이스의 혁명이었습니다. 애플은 스마트폰의 표준적인 모습을 제시했고 2008년에는 앱스토어라는 것을 공개하면서 스마트폰 개발자 생태계도 폭발시켰습니다. 그래서 아이폰의 등장은 애플2의 등장만큼이나 컴퓨터의 역사의 중요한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스마트폰 시장의 폭발을 애플이 모두 가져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구글은 2005년 개방적인 모바일 OS인 안드로이드를 인수하게 되는데요. 애플이 아이폰을 내놓자 안드로이드를 아이폰에 경쟁할 수 있는 OS로 키우게 됩니다. 폐쇄적인 애플과 달리 여러 제조사에게 이를 개방하죠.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IBM 호환 PC라고 해야 할까요? 대만 HTC, 미국 모토로라, 한국 삼성전자 같은 회사들이 초기 제조사로 참여합니다. 초기 스마트폰 시장은 아이폰, 안드로이드 폰, 노키아의 심비안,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폰 등이 경쟁했지만 결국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만 살아남았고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삼성전자와 중국 기업들만 살아남은 모습이 되었습니다. 아이폰은 이른바 애플 생태계에 들어오게 되는 첫 블록이기도 합니다. 요즘은 누구에게나 한 대씩은 있는 스마트폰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폰을 사면 맥북을 사게 되고 에어팟과 애플워치도 사게 되죠. 아이폰을 중심으로 고객들은 애플의 생태계 속에 갇히게 됩니다. 이 lock-in 효과는 지금 애플 시가총액 3조 달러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기도 합니다. 애플은 오래전부터 반도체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IBM 호환 PC에 애플이 밀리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반도체였으니까요. 애플은 1990년에는 합작사를 통해 지금의 ARM에 투자하기도 하고 1991년에는 IBM 모토로라와 손잡고 AIM 얼라이언스라는 반도체 아키텍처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윈도우 인텔 동맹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었죠. 여기서 만들어진 CPU는 맥킨토시에 탑재됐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패였습니다. 성능은 인텔 CPU에 미치지 못했고 결국 애플은 2006년 맥에 인텔 CPU를 탑재하게 됩니다. 인텔과 관계가 좋아지던 무렵 스티브 잡스는 인텔의 아이폰에 들어갈 반도체를 만들어달라고 요청하는데요. 인텔은 물량이 너무 작다는 이유로 설계를 거절합니다. 결국 애플은 삼성이 만들고 있던 ARM 기반의 모바일용 반도체를 써서 아이폰을 내놓습니다. 하지만 애플은 곧 자체적으로 모바일용 반도체 설계에 나서고 2010년 첫 자체 반도체인 A4를 내놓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래도 생산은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맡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14년부터는 TSMC에 제조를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애플과 TSMC의 환상의 파트너십이 이때부터 시작된 것이죠. 애플은 2020년에는 자체 설계한 CPU인 M 시리즈까지 출시하면서 이번엔 인텔 CPU까지 자신들의 반도체로 대체했습니다. 자체 반도체를 개발하게 된 애플은 확실한 성능의 우위를 점하게 됩니다. 안드로이드 생태계가 반도체 따로, 제조회사 따로, OS 회사 따로 움직이는 데 반해 애플은 반도체와 OS를 직접 만드는 데다가 폭스콘을 통해 제조도 통합시켰습니다. 자체 M 시리즈가 탑재된 맥북이 인텔 기반의 윈도우 PC의 성능을 앞선 것이 이런 반도체 자체 개발의 강점을 보여주는 것이죠.
애플이 자체 반도체를 내놓은 것, 지금 애플을 만든 네 번째 결정적 순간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결정적 순간, 무엇인지 혹시 예상되시나요? 1997년 애플에 복귀한 스티브 잡스는 애플의 물류와 공급망이 엉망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PC업체 컴팩에서 일하던 미 남부 출신의 임원을 영입하게 되는데요. 바로 30대 후반의 팀 쿡. 스티브 잡스의 열정에 감화된 팀 쿡은 안정적인 컴팩을 버리고 망해가던 애플에 합류합니다. 그곳에서 애플 제품 물류망을 뜯어고치고 애플의 글로벌 공급망 전체를 뜯어고치죠. 특히 그의 가장 큰 업적은 2000년대 대만 기업 폭스콘과 손을 잡고 중국의 공급망을 건설한 것입니다. 당시 전세계 전자제품은 모두 중국 내에서 생산되기 시작했는데요. 폭스콘과 손을 잡으면서 애플은 빠르게 늘어나는 애플의 신제품들과 엄청난 주문량을 제때에 맞춰서 고객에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애플은 연간 2억 대나 되는 아이폰을 지금 판매하고 있습니다. 만약 팀쿡이 제대로 된 공급망을 구축하지 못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이폰은 고객들이 구하고 싶어도 구하기 어려웠을 것이고 재고 비용은 높아졌을 것이며 애플은 지금처럼 높은 영업이익을 거둘 수 없었을 것입니다. 애플 특유의 폐쇄적인 생태계를 다른 제품으로 확장한 것은 잡스의 사망 이후 CEO로 취임한 팀쿡의 업적인데요. 잡스 사망 당시 애플의 제품은 맥과 아이폰 정도였지만 지금은 아이패드, 에어팟, 애플워치, 애플TV, 애플 OTT, 비전 프로, 아이클라우드, 애플케어, 애플페이, 애플 신용카드, 애플 저축계좌까지 엄청나게 제품과 서비스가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한번 아이폰을 스마트폰으로 쓰게 되면 다른 제품과 서비스도 자연스럽게 쓰게 되죠. 평생이요. 한번 애플 생태계에 빠지게 되면 다른 생태계로 넘어가는 것도 무척 어렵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1998년 팀 쿡을 만나 그를 애플로 스카우트했던 그 순간, 지금의 애플을 만든 다섯 번째 결정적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애플의 역사를 살펴보면 위대한 기업이라는 표현이 어울린다고 할 수 있습니다. 위대한 창업자가 위대한 제품을 만들어내서 세상을 바꿨죠. 하지만 창업자의 오만과 독선으로 그는 쫓겨났고 회사는 몰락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탕아처럼 복귀한 창업자는 회사를 살려내고 첫 번째 제품만큼이나 위대한 제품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그 창업자는 불치병에 걸려서 일찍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다행히 창업자의 정신을 이어받은 2대 경영자가 회사를 최고의 기업 가치를 가진 회사로 키워냅니다. 최고의 기업 가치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을 지배하는 무시무시한 제품 생태계를 구축하죠. 이런 애플 제국의 지배력은 공고합니다. 애플의 시대 앞으로 얼마나 이어질까요? 10년, 20년, 50년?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지금의 애플을 만난 5가지 결정적 순간을 만든 이덕주 실리콘밸리 특파원이었습니다.